Something new, something special. 대한민국 방방곡곡 새롭고 특별한 곳엔 항상 썸피디가 있다. 끊임없이 뭔가를 발견하고 추적하는 썸피디의 엑스파일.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이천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썸피디, 신년이라고 특별한 뭔가를 또 찾으려고 열심히 하는구나. 나이스. 알아도 못 가는 전설의 약수? 아니, 그런 약수도 있나요? 대체 무슨 약수야 그게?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약수라는 기막힌 물맛을 자랑한다고?
아, 대한민국 국민은 평등한데요.
서울의 시작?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서울이 시작되는 약수라뇨. 물 서울 시작. 잘 모르겠지만 뭔가 엄청난 물이 있단 얘긴데 서울의 물하면 바로 여기잖아, 한강.
네.
갈 수 있는데요.
썸피디 우선 수상택시 먼저 타는데 그럼 일단 전설의 약수 찾아가는 거니? 썸피디의 새해 첫 엑스파일, 세상에 하나뿐인 신비의 물을 찾아갑니다. 서울이 시작되는 약수라. 그렇지, 한강인데. 썸피디, 혹시 서울의 시작이 한강의 시작을 말하는 거 아니야?
기사님 혹시 한강의 시작이 어딘지 아세요?
태백산 검룡소.
어.
검룡소? 혹시 거기에 그 약수가? 한강의 시작인데다 태백산이 있다니 이거 왠지 감이 오는데요. 썸피디, 거기가 확실해?
물 따라가네요.
자, 서울에서 태백산 검룡소까지 왔는데요. 깊은 산속에 이렇게 눈까지 내리니 어디 산신령님이 마시던 물이라고 있을 것 같은데. 썸피디, 우리 맞게 온 거 맞니?
야, 제대로 쌓였네요, 눈이.
예. 역시 험난하군요.
자, 생각보다 오늘 쉬운데 이제 물만 마셔보면 끝이야? 끝?
다 왔다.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왜요?
어? 구멍이 있어요?
물은 어딨어? 아, 이건가?
찾았습니다. 검룡소. 검룡소는 옛날 이무기가 살았다는 전설이 있는 곳인데요. 이무기가 나중에 용이 되어 승천하면서 몸부림을 치다가 이렇게 웅덩이와 작은 계곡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전설의 약수라고 할 만한데요.
야, 저게 한강의 시작이에요.
그쵸?
그런가 봐요.
자, 썸피디, 얼른 물 마셔보자. 어? 물맛 봐야지. 에? 못 들어간다고요?
어?
아니, 그럼 이 물은 못 마셔본다는 말인가요? 기가 막히다는 물맛 확인해봐야 되는 건데 이거.
아예 출입 금지니까.
껄껄껄, 이대로 그냥 갈 수는 없지.
어, 어르신!
썸피디, 다시 한번 확인해봐.
어, 여기가 한강 발원지 맞아요?
아, 그럼 맞지.
아, 근데 제가 여기 물맛이 그렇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바로 발원지야. 아, 짱이지. 물맛은 짱이지.
제가 마셔볼 수 없어요?
어, 여기는 안 되지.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생태자연보호구역이기도 하고 또 우리 저 상수원 보호구역이야.
음.
그래서 절대 들어가면 안 되지.
검룡소는 좋은 물이지만 마셔볼 수는 없다니 우리가 찾는 그 전설의 약수가 맞는 걸까요, 과연? 혹시 서울의 시작이 될 만한 물이 또 있나요?
어, 옛 문헌에는 그 오대산의 그 우통수가 에, 그게 한강의 발원지라고 옛 문헌에는 그렇게 써 있었는데.
우통수요? 아니, 우통수는 무슨 물인가요? 우통수.
약수물이래요. 어, 그물 때려서 먹으면 아주 뭐 아주 저 속까지 내가 저 병도 떨어져 그래요.
썬피디, 이 물인가 보다. 아니, 어디로 가야 하는 거예요? 우통수 어디 있어요?
어디 뭐 좋은 데로 가야 되죠.
좋은 데로.
어디에 있어요?
평창 좋은 데 있다.
아, 좋겠죠.
아, 우통수가 있는 곳은 평창? 자, 어르신들 말씀을 들어보면 우통수는 평창 오대산 어딘가에 있다는 말씀인데, 자, 여기도 우통수 멀지도 않고 금방 가겠다, 얘. 우통수는 대체 어떤 물이기에 이렇게 소문이 자자한 걸까요? 우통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우통수를 오래 연구하셨다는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아, 예. 세종실록 지리지, 그리고 지행록, 동국여지 승람, 대동여지지 등에서 그 한강의 발원지로 기록되어 있어 한강의 역사 문화적 시원지로 정해지고 있다, 이런 그 기록이 있습니다.
우통수에 대한 기록은 옛 문헌에 여러 번 나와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검룡소가 공식 한강의 발원지가 되기 전까지 한강의 발원지는 우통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통수를 마시려면 오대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월정사로 가셔야죠.
자, 이제 드디어 우통수 맛을 볼 수 있겠네요. 소문난 전설의 물맛은 과연 어떨지 궁금한데요. 월정사다! 여기서 혹시 우통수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손 들어보세요. 얘들아.
신났네요. 눈사람.
아, 저도 여기 오다가 들었는데요. 우통수라고 들어봤어요. 근데 되게 신기한 물이라고 근데 되게 좋다던데요.
묵직하고 좀 깊은 맛.
오, 다 드셔보셨네요.
들었습니다. 신비로운 물이 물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유명하군요.
어, 요 계시는 스님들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어, 됩니다.
그래, 저기 스님께 여쭤보자. 스님, 저희 우통수 찾아서 왔거든요. 우통수가 그렇게 대단한 물이라고요?
실록에 아예 춘추로 관원을 보내서 여기서 제사를 지냈다. 그 신성함에 부정이 안 타도록.
우통수는 우리나라 삼 대 명수 중 하나로 아주 차갑고 빛깔이 맑아 묵직한 맛이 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영험함도 남달라서 세조 임금의 피부병을 치료했다고 하기도 합니다.
도대체 그 물 어디에 있어요?
어, 우통수는 여기 없는데.
왜?
저 산 너머에 있어요.
어휴.
에? 아니 또 가야 되는 거예요?
먼 저 산.
물이 옮겨 다니나요?
저렇게 높은 데 있나요?
예, 길도 없는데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길도 없다고요?
썬피디, 그래도 우리 포기하면 안 되지. 우선 오대산 관리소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이렇게는 지금 못 가시고 눈이 많아서.
우통수에 못 간단 말씀이에요? 전날부터 내린 폭설 때문에 맨몸으로 산에 오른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어우.
우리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릎까지는 빠질 거예요.
어?
자, 어렵게 산행 장비를 빌려 우통수에 가기로 했습니다.
목숨 걸고 갔네요.
어우, 제대로 무장했네, 썬피디. 자세 나온다, 얘.
선생님 너무 기대돼요. 물맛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아니 근데 빈 물병을 왜 가져갔어요?
가서 다 먹으려고. 가서 다 먹어야죠.
왜 웃으시죠?
이렇게 힘들게 가는데.
다운이 주려고? 안 가져왔지, 물? 썬피디 너무 신난 거 아니야? 조심해야 한다.
이쪽으로 올라가셔야 되는군요. 이쪽 길로.
여기요?
길도 없어요, 진짜.
우통수 가는 길은 일반 등산로와는 다른 길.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인적도 없는 길이라 눈은 쌓일 대로 쌓인 상태고요. 썬피디 신나서 갔는데 걱정이다 걱정이야. 아유, 내 거 물 안 가져왔지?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지금 한 반 정도 왔나요?
아이고, 더 가야 돼요.
지금 우리가 두 개 올라왔는데 또 두 개를 또 가야 된다고요?
보통 물이 아니에요, 역시.
우통수는 일반인들에게 쉽게 개방되지 않는다던데 그래서 더 이렇게 깊은 산속에 숨겨진 걸까요? 오르고 또 오르고 허허, 아무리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다지만 이렇게 깊은 산 중에 있다니 우통수 이거 보통 물은 아닌 게 확실하네요. 신나던 썬피디 어디 갔니? 푹푹 빠지고 좋다. 물 안 가져왔다 이거지? 한참 산을 오르던 그때 어? 저게 뭐야?
어?
무슨 돌이다, 비석?
저거예요?
아, 비석에 적힌 우통수, 우통수 표지석이네요.
이게 이 앞이에요? 네. 물이? 그 여기 물일 수도 있겠네?
이제 우통수를 찾았으니 지금 필요한 건 뭐? 그렇죠, 삽질. 무조건 삽질입니다. 눈 속에 묻힌 우통수를 찾아 한참을 파는데 어머, 뭔가 보인다, 보여.
어,
여기죠? 어, 와, 찾았다.
와,
찾았다 드디어. 어, 이건 바가지. 아, 이게 문인가 봐요.
어, 바가지.
여러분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드디어 우통수 개봉박두요.
어, 열렸네요.
어디?
네가 그 유명한 우통수구나. 눈 속에 파묻혀 꽁꽁 언 바깥 세상과 다르게 우통수는 살얼음도 얼지 않은 상태입니다.
맑아요.
와, 떨리는 순간입니다. 일단 겉으로 봐서는 다른 물과 크게 달라 보이진 않는데요.
어떤 맛이길래?
드디어 마시네요.
어때, 선피디?
어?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야?
다른 물이랑 다른 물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물맛이 뭐 간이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아이, 보통 물이랑 똑같은데 그렇게 소문이 났겠어?
그쵸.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소믈리에라도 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맛이 좀 다른 거보다는 좀 느낌이 맛으로 봤을 때 좀 묵직한 느낌이 들을 거예요. 그리고 차를 끓이면은 더 맛이 있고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죠. 산삼 썩은 물일 수도 있다.
아하, 우통수는 차로 마셔야 더 맛있는 물이네요. 선피디 그냥 있을 수가 없지. 차로 끓이면 더 맛있다니 한 병 든든하게 챙깁니다. 저거 내 거야? 힘들었지만 우통수 맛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아, 뒤끝이 상당하시네요.
탐욕의 아이콘.
자, 어렵게 우통수를 구해왔으니 이제 그 맛을 제대로 음미할 차례입니다. 스님, 우통수 맛 좀 가르쳐주세요.
아, 끓여 마시네요.
이 우통수가 차로서는 가장 좋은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삼국유사에서도 문수보살을 공양하던 차로 쓰였다는 우통수, 그만큼 맛과 향이 뛰어나다랍니다. 어때, 선피디? 보통 차들하고는 좀 달라? 표정은?
어, 뒷맛이 개운한데요, 되게? 텁텁하지 않고? 부드러운 것 같은데.
뭐 생물이니까, 차가 생물이니까요.
음.
아하, 이제야 우통수 맛을 조금은 알 수 있겠네요. 다음날 새벽! 우통수로 마음도 닦았겠다. 새 마음 새 뜻으로 이천십삼 년 일출을 보기 위해 오대산을 또 올랐습니다.
어우.
기상 상태는 여전히 최악의 조건. 선피디, 오늘 원 없이 산 타보는구나. 저기 멀리, 그치? 저기 멀리 봐봐. 구름 사이로 해가 보입니다.
우와.
이천십삼 년의 해! 선피디 한마디 해!
너무 많이 불거든요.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 썬피디가 아, 여기 오대산 기운하고 우통수 기운하고 다 드릴 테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춥다.
오늘 썬피디는 전설의 약수 우통수를 찾아갔는데요. 마침내 찾아낸 우통수는 오랫동안 우리 민족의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해오던 신성한 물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천십삼 년 새해 맛본 우통수는 왠지 더 특별하고 기운을 돋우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진귀한 맛은 어쩌면 그 속에 우리 민족의 정신이 담겨 있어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우통수 다운이한테는 안 갖고 왔고. 자, 오늘 썬피디 엑스파일 여기까지고요.